자, 이번 시간에는 공유압계통 두 번째 시간입니다. <clears throat> 동력계통 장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합니다. 작동유 공급 펌프입니다. 이번에는 유압 펌프는 기계적 에너지를 유압 에너지로 바꾸는 것으로서 유체에 어떻게 한다? 압력을 가해서 사용하는 장치이다. 그래서 유체 압력을 가해서 각종 작동기를 작동할 수 있도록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펌프에서는 동력 펌프와 수동 펌프가 있고, 동력 펌프는 기관이나 공기 터빈 아니면 전기 유압 모터에 의해서 구동이 됩니다. 그 다음에 강제식 펌프는 동작이 한 사이클 동안에 일정한 양의 유체가 유압장치를 밀려 들어가게 하는 것이고, 비강제식 펌프는 원심식 펌프와 같이 회전하면서 일정한 유량을 일정한 압력 사이에 흐르도록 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작동유 공급 펌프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유체 압력을 가해서 작동기를, 그 압력을 받은 유체가 작동기를 작동시켜주는 장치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종류에는, 동력 펌프 종류에는 기어형이 있고 지로터, 제로터형이 있고 베인형, 그 다음에 피스톤형 네 가지가 있습니다. 각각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어형은 여기 밑에 그림처럼 기어가 두 개의 기어가 맞물려서 돌아가면서 압력을 형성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두 개가 맞물려 있는데 회전을 하면서 한쪽 기어는 기관의 구동부, 구동축에 연결이 되어 있고, 다른 한 개는 기어는 구동기와 맞물려서 서로 회전하게 되어 있다. 한쪽이 돌아가니까 이게 같이 돌아가겠죠. 그죠? 그래서 그림과 같이 회전하면서 흡입구 입구 쪽에는 체적이 서로 회전하면, 이렇게 회전하면 여기가 체적이 증가하니까 체적 증가하면 압력이 약해지잖아요. 그래서 낮아짐으로 외부에서 이렇게 빨려 들어옵니다. 그래서 작동기가 빨려 들어오고, 이렇게 회전하면서 이쪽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체적이 감소되니까 작동류가 밀려서 압력이 걸린 상태로 여기로 밀려나갑니다. 이렇게 회전하는 거 아닙니다. 이 화살표대로 회전을 해야지, 한 바퀴 돌아야지 그래도 어느 정도 압력이 걸리니까. 이게 가장 간단한 기어형 펌프였습니다. 보시면 지로터형 펌프는 그림과 같이 편심된 고정 라이너와 안쪽에 라이너, 그 다음에 밀착된 5개의 넓은 이를 가진 안쪽 구동 기어 및 출구와 입구에 연결된 반달 모양의 통로가 있는 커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방금 그림 보셨듯이. 그래서 구동축에 의해서 안쪽 구동 기어가 시계 방향으로 회전하면 바깥쪽 기어가 따라서 돌게 되어 있고, 이와 같이 두 개의 기어가 회전하면서 왼쪽에는 기어 이빨들 사이가 넓어지고, 당연히 넓어지면 체적이 감소하면서 작동류를 흡입하고, 오른쪽에서는 기어 이빨 사이가 좁아지므로 작동류가 압축되어 배출하게 되어 있는 겁니다.
자, 잠시 나갔다 왔습니다. 자, 보면, 자, 여기 이 반달 모양 이렇게 회전하면서 입구 쪽으로 유압이 들어오면 이 내부에서 이 라이너, 바깥쪽 라이너도 회전을 하고 안쪽 구동계도 회전을 하면서 여기 회전하니까 여기는 이빨이 5개고 여기는 안에서 회전하는 것은 4개다 보니까 어떻게 됩니까? 자, 회전하면 이쪽에 면적이 체적이 넓어지니까 압력이 낮아지죠. 그래서 유압이 이쪽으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 빈 공간으로 돌아서 돌다가 이렇게 회전하면 이쪽에 압력이 걸리겠죠. 공간이 좁아지니까 압력이 걸린 상태에서 이렇게 공급이 되는 그런 형태가 G로터 형태다. 크게 어렵진 않습니다. 그 다음에 vane형 펌프는 원통형 casing 안에 편심된 로터가 들어있어서 로터 들어있고 로터 홈도 있고 그 다음에 홈 속에는 판 모양의 vane, 날개 같은 겁니다. 칼날 같은 거 삽입되어서 이게 자유로이 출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작동 원리는 그림과 같이 로터 회전에서 원심작용으로 vane은 casing의 안벽과 완전히 밀착된 상태로 밀봉이 유지된 상태로 회전을 하고, 반지름 방향에 홈이 있는 로터가 cam ring 내에서 회전하게 되면 홈 내의 vane이 cam ring에 접촉하게 해서 회전합니다. 자, 지금 무슨 말인지 좀 어렵죠. 그래서 자, 보시면, 자, 여기 보시면 요 회전축이 여기 회전축입니다. 자, 입구로 들어옵니다. 그러면 보시면 처음 반회전하는 동안에는 로터와 cam ring 사이의 체적이 증가함으로 압력이 낮아져 작동이 흡입된다. 자, 여기서 보시면 여기 축에 의해서 요쪽 요게 회전하는 게 로터고 cam ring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얘가 회전하면서 같이 이게 요게 vane입니다. Vane. 그러면 얘가 이쪽으로 회전하면 이쪽이 체적이 넓어지죠. 그러면 압력이 낮아져서 공급이 됩니다. 네, 공급된 상태로 다시 이제 서로 또 회전하고 회전하고 하면 계속해서 공급이 되고, 이때 이쪽으로 온 회전, 반회전한 다음에 다시 반회전을 하게 되면 들어온 압력이, 유압이 여기서 압력을 걸어주고 그 다음에 체적이 감소되기 때문에 압력이 세지겠죠. 그러면 바깥으로 밀어나는, 그렇게 해서 출구로 나가는 형태다. 그러니까 반회전하는 동안은 얘가 이쪽으로 가면서 체적이 증가해서 압력이 낮아져서 입구 들어오고, 그 다음에 이쪽으로 반회전해서 이쪽으로 왔다가 다시 한번 회전할 때 얘는 좀 기다려줘야죠. 그죠? 기다려주면 얘가 회전하면서 압력이 걸리겠죠. 체적이 감소하면서 압력이 증가돼서 작동류가 밀려나는 이런 형태가 vane형이다. 여기 날개가 있다 해서 vane형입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형은 실린더 내에서 왕복 운동으로 펌프 작용을 하는 것으로서 어디에 많이 쓴다? 고속 고압 유황상태에 많이 씁니다. 그래서 조금 비싸긴 하지만 복잡합니다. 그 다음에 피스톤 펌프는 고정형 체적과 가변형 체적형이 있고 축방향 피스톤 펌프와 반지름 방향 피스톤 펌프가 있다. 그래서 요즘 대형 항공기들은 대부분 피스톤형 펌프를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축방향 피스톤 펌프는 피스톤 펌프 축에 평행하게 설치되어 있고, 반지름 방향 피스톤 펌프는 펌프 축의 직각으로, 즉 반지름 방향으로 배열되어 있다. 네, 그림을 보면서 자, 잠시 나갔다 왔습니다. 자, 피스톤형 펌프 중에 축방향 피스톤 펌프입니다. 이 축방향 피스톤 펌프에는 인라인형과 경사축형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는 보면 경사판이 연결되어 있고 경사판이 전후 방향으로 경사각도를 변화시킬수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피벗을 통해서 설치되어 있습니다. 회전하는 겁니다. 이 경사판이 서로 서보 장치에 의해서 자동적으로 제어되기도 합니다. 그래서 실린더 블록을 회전시키면 피스톤이 구멍 A 위치에 있을 때 흡입하고 피스톤 구멍이 B에 있을 때는 배출하게 되는 그런 형태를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자, 여기 피벗 축이게 되어 있고 얘가 회전을 합니다. 그러면 이 A 위치 있을 때는 얘가 이쪽으로 당겨져 있는 상태죠. 기울어져 있잖아요. 여기에 회전 경사판이 이렇게 있는 것이고, 자, 그래서 이렇게 당겨지면 체적이 증가되죠. 여기서 내부의 체적이 증가되니까 입구 쪽으로 들어오고, 다시 한번 이쪽으로 해서 회전하면 이쪽은 경사판이 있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밀어주겠죠. 그러면 얘 밀어주면 여기 압력이 증가돼서 체적이 감소되고 압력이 증가돼서 이쪽으로 밀어내는 그런 형태가 피스톤 형태다. 피스톤은 말 그대로 여러분들 지난번 배웠듯이 주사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뭐다? 축방향이다. 왜냐하면 축을 기준으로 회전하니까 축방향으로 왔다 갔다 하니까 축방향이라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 경사판은 회전판을 가변을 했으므로 위치를 고정시키는 용량이 일정한 경우고, 그림 B는 실린더 블록이 고정되어 있고 피스톤에 접촉되어 있는 경사판 블록을 회전시키는 펌프로 나타낸 것이다. 그림 2-16은 경사축 피스톤형 펌프입니다. 그래서 회전 구동 장치와 실린더 블록이 펌프 하우징 내에서 동시에 회전하면서 피스톤 왕복하는 겁니다. 자, 보시면 축 방향이 또 이런 모양이 있습니다. 아까는 <clears throat> 회전 경사판을 회전시켰을 때 일정 용량식이 됩니다. 여기 보시면 회전 경사판이 회전하면 얘가 이쪽으로 오면 밀어 이렇게 아래쪽으로 경사되어 있고, 위쪽에 있으면 위쪽으로 경사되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얘가 피스톤이 이쪽으로 올 때는 이쪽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들어왔다가 이쪽으로 다시 회전하면 얘가 이쪽으로 경사져 있기 때문에 실린더 블록을 블록을 밀어서 피스톤을 밀어서 이쪽으로 공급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런 경사되어 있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경사판 블록을 만듭니다. 이렇게. 그러면 <clears throat> 구동축으로 회전하면, 자, 여기 피스톤이 있는데 이쪽으로 길게 나와 있으니까 얘가 처음에 어떻게 되겠어요? 밀겠죠. 밀면 여기 체크 밸브를 열어서 이쪽으로 흡입해 줍니다. 그랬다가 다시 이쪽으로 당겨지면 이쪽이 피스톤이 이쪽으로 오겠죠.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일로 들어왔다가 일로 들어와서 여기가 체적이 증가되니까 당겨지겠죠. 당겨지면서 이렇게 공급되는 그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약간 요거하고 A하고 B 형태는 다릅니다. 그 다음에 아예 구동축은 경사를 주지 않고 얘네 피스톤 방향을 이렇게 경사를 줘서 얘는 일정하게 움직이지만 그냥 정상대로 그냥 구동 부분이 평행한 상태로 회전을 하지만 얘가 경사져 있기 때문에, 얘가 경사져 있으면 이쪽으로 많이 거리가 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체적이 여기 올라가면 피스톤이 이쪽으로 당겨지기 때문에 입구 쪽으로 체적이 증가돼서 작동유가 들어오고, 다시 이쪽으로 회전하게 되면 피스톤이 이쪽으로 밀어서 얘를 출구로 배출시키는 그런 형태의 피스톤형 펌프가 되겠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반지름 방향 피스톤 펌프입니다. 이건 뭐냐면 회전하는 거를 축을 회전하는 방향, 우리 성형 엔진처럼 그렇게 배치 구조가 되어 있는 형태를 보시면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그래서 이 펌프는 구조가 좀 복잡하고 정교하게 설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높은 압력, 용량, 고속 가변형에 아주 적합하다. 기본 작동은 간단한데 밸브와 여러 가지 장치를 가지고 있어서 다양한 유압 장치에 대한 적응성도 좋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러한 펌프는 회전 캠형과 회전 피스톤형이 있다. 그래서 회전 캠형은 피스톤이 고정된 몸체에 부착되어 있고 캠이 중심축이 회전하면서 이들 피스톤을, 그래서 회전 피스톤은 피스톤이 회전 실린더에 설치되어 있고 회전 실린더는 바깥 하우징에 옵셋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따라서 실린더가 회전하면 피스톤이 하우징에 따라서 움직여서 펌프 작용을 하게 되는 것이고, 방금 아래 그림 A에서 보는 것처럼 회전 캠형 피스톤 펌프의 구조를 나타낸 것입니다. 그래서 보통 4개에서 8개 정도의 피스톤이 구성되어 있고, 편심된 캠이 회전하면서 피스톤이 왕복 운동해서 작동유 흡입, 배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피스톤은 캠에 의해서 밖으로 움직일 때 작동유를 배출하고, 스프링 힘에 의해서 안으로 움직일 때 작동유를 되어 있습니다. 자, 보시면 여기 피스톤이 배출하는 밸브 레이스가 되어 있잖아요. 이거 회전하면서 자, 회전하면서 캠축으로 이렇게 들어옵니다. 이 캠축이 회전하면서 그러면 압력이 걸려서 이 안에서 회전 입구 쪽으로 들어오면서 압력이 걸리면서 피스톤을 밀어줍니다. 그럼 밀어주면서 이쪽으로 출구로 나가는 이런 형태다. 그 다음에 아까 제가 성형 엔진이랑 비슷하다 그랬잖아요. 가운데 축이 있고 회전하면서 약간 편심된 상태이기 때문에 기준이 이쪽으로 오면 요게 짧아질 것이고 이쪽으로 오면 피스톤이 멀어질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서 멀어진 형태에서 이 체적이 증가되잖아요. 이렇게 피스톤이 이쪽으로 올라오니까 그러면 입구 쪽으로 들어와서 <clears throat> 점점점 이렇게 회전을 하니까 점점점 피스톤이 멀어지면서 여기에 공간이 생기면 체적이 증가되면서 입구 쪽으로 들어오게 됩니다. 작동유가. 그러면서 이렇게 회전하다가 이쪽에 출구 쪽에 가까워지면 피스톤이 앞으로 밀어지기 때문에 압력이 걸리겠죠. 그러면 이쪽에서 출구 쪽으로 나가는 형태가 되겠습니다. 체적이 감소하기 때문에 이런 형태가 반지름 방향의 피스톤 펌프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보시면 여기다 18번은 가변이 펌프의 작동을 설명한 것으로서 이 형식의 펌프는 고정식 피스톤 펌프와 비슷하지만 실린더 블록과 구동축으로 되어 있다. 그래서 곧 피스톤은 고정된 요크를 회전시켜서 슈에 연결되어 있고 요크와 실린더 블록의 각도는 요구에 따라서 증가 감소시킬 수 있다. 계통의 압력이 낮으면 제어 피스톤 스프링의 부하로 인해서 요크가 최대각으로 되고 피스톤이 최대 각도에 운동할 때 최대 행정을 가지므로 제어 피스톤이 요크를 최저 행정 위치로 바꿀 때 최대 압력을 제공해 줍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요거예요. 우리 아까 가변형 펌프랑 반지름 방향 말고, 그죠? 피스톤형 펌프 비슷했잖아요. 그죠? 축방향. 자, 구동축이 회전하면 얘가 이게 요크입니다. 요크. 요거 슈가 있고 이쪽으로 최대 각도가 되면 입구 쪽으로 들어오겠죠. 그러면 얘가 피스톤이 이쪽으로 움직이기 위해서 당겨지면서 실린더 블록 안에 작동유가 공급이 되고, 요게 회전을 해서 최저 각도가 되면 피스톤은 앞으로 밀어지겠죠. 그러면 이 들어왔던 작동유가 이쪽으로 밀어서 나가는 그런 형태다. 여기가 이제 제어 피스톤이 왔다 갔다 하게끔 해주는 거죠. 이렇게 왕복. 요게 반지름 방향 피스톤 펌프 요크가 회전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은 누설을 방지하고 또 여기서 있는 회전 요크의 위치로 방향을 바꾸면 펌프로 소량의 작동유를 흐르게 해서 작동유를 윤활하고 내부 누설도 방지해주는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다 합니다.
자, 그 다음에 방출량에 의한 분류입니다. 유압장치에는 높은 압력을 요구하기 때문에 강제식 펌프와 비강제식 펌프가 있는데, 강제식 펌프를 또한 체적형 펌프라고 표현합니다. 그래서 체적형 펌프에는 고정형 일정 용량식이 있고 가변형 가변 용량식이 있다. 일정 용량식은 내부에 유량 조절 밸브가 있어서 펌프가 한 주기 작동 시에 배출되는 유량이 일정합니다. 그래서 유량을 변화시키려면 회전 속도를 바꿔가면서 기어형 펌프, 지로터 펌프, 베인형 일정 용량 펌프가 여기에 속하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가변 용량식은 계통의 필요에 따라서 압력에 맞도록 작동류의 방출량을 변화시킬 수 있는 펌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작동 중에 속도를 바꾸지 않더라도 행정을 조절해서 유량을 바꿀 수 있습니다. 피스톤형 펌프는 가변 용량형 펌프로서 현대 항공기에서 일반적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다. 그 다음에 이제 수동형 펌프입니다. 수동형 펌프는 재래식 항공기 또는 현대 일부 항공기의 동력 펌프가 어떻게 고장났을 때 비상용으로 사용을 합니다. 그래서 유압계통을 지상에서 점검할 때 사용한다. 현재 일부 항공기에서는 작동유를 보급할 때 가압해서 공급하므로 수동 펌프라 많이 사용하고 있다. 수동 펌프형은 왕복 피스톤형 펌프로서 한 번 왕복하는데 두 번씩 배출하는 더블 액팅식이 있는데 대부분 더블 액팅식이 많이 쓰고 있다. 왜냐하면 효과가 두 배가 되니까. 자, 그림을 그래서 싱글 액팅식 수동 펌프는 그림과 같이 핸들을 오른쪽으로 움직이면 실린더 안에는 저압이 형성되어 reservoir로부터 작동유가 흡입 체크 밸브를 통해서 흡입되고, 다시 핸들을 왼쪽으로 밀면 실린더 내 작동유는 압축돼서 체크 밸브를 통해서 공급된다. 자, 체크 밸브는 뒤에서 설명하지만 뭐 어떠다? 한쪽 방향으로만 작동유를 흐름을 형성해내는 밸브다. 중간중간 여러 번 설명했었으니까 좀 기억은 나실 거예요. 그 다음에 벤트는 공기가 자유롭게 드나들게 하는 구멍으로서 피스톤 후방에 공기가 압축되거나 저압으로 되는 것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 자, 그림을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아까 핸들을 이쪽으로 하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이 피벗 축에 의해서 얘가 당겨지겠죠? 얘는 그대로 있고, 그럼 얘가 당겨지면 여기에 체적이 증가돼서 입구 쪽으로 들어온 체적이 증가하니까 압력이 낮아지잖아요. 압력이 낮아지면 여기에 스프링이 있고 이 볼로 이 피벗 밸브에 입구 쪽에 구멍을 막고 있다가 압력이 낮아지니까 얘가 당겨지겠죠. 그러면 이렇게 해서 공이 입구를 막고 있던 걸 당겨지면 공이 열려서 이렇게 해서 공급이 됩니다. 그랬다가 다시 핸들을 이렇게 밀면 얘는 밀어 압력이 걸린 상태로 돼버리니까 체적이 감소하면서 압력이 증가하잖아요. 그럼 증가하면 얘를 밀어서 스프링이 밀리겠죠. 그럼 얘는 막고 다시 얘를 압력이 걸린 상태로 얘를 밀겠죠. 스프링이 있으니까 볼을 밀어서 막혀있던 이렇게 공간을 출구를 통해서 나가게 됩니다. 여기서 스프링이 압력이 여기서 걸리면 지금 생각했듯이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평상시에는 압력이 걸려 있어서 스프링 때문에 막혀 있다가 압력이 여기서 걸려서 들어오는 거니까 낮으니까 밀고 들어가면 얘를 밀고 들어가서 한쪽 방향으로 가게 되고, 다시 여기 내부에 압력이 걸리면 이쪽으로 스프링이 밀어서 볼을 밀어서 구멍을 막아버리니까 이쪽으로는 안 흐르게 되는 이런 형태, 한쪽 방향으로 흐르는 밸브, 흐르게 해주는 밸브가 뭐다? 체크 밸브다라는 거죠. 크게 어려운 거 없죠. 더블 그림을 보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 입구 쪽으로 이제 이 로드, 피스톤 로드를 아까는 한 싱글 액팅은 한 번 당기고 밀었을 때만 움직였잖아요. 그러면 이번에는 두 번 다 합니다. 처음에 이렇게 당기잖아요. 1번 당기면 1번 체크 밸브를 통해서 어떻게 됩니까? 입구로 들어오겠죠. 이쪽에 공간 체적이 넓어지니까. 그러면 체적이 넓어져서 압력이 낮아지니까 들어왔어요. 그 다음에 다시 밉니다. 그러면 다시 밀면 압력이 이쪽에 걸리니까 이쪽을 통해서 3번으로 나갑니다. 그죠? 대신 이쪽에 밀 때 이쪽에 체적이 다시 또 증가하기 때문에 이쪽으로 또 더 공급이 됩니다. 그죠? 그러면 공급이 된 상태에서 다시 또 당겨지면 어떻게 된다? 이쪽에 압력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쪽으로 해서 공급되는 형태다. 그래서 왕복할 때 1, 3번이 움직이고 당기고 밀 때 1, 3번, 반대로 2, 4번이 움직이게 되는. 그래서 두 번 다 움직인다 해서 더블 액팅이다. 자, 어렵지 않죠? 자, 이번 시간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